말씀 제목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구원의 과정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구원의 과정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영의 구원인 거듭남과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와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는 그 해산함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절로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니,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은혜로 영의 구원인 거듭남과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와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는 그 해산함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자, 곧 사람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도 죽음을 통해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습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사실을 믿습니까? 이때 비로소 인성과 신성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로 나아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맏아들이 되셨습니다. 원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독생자였습니다. 이때는 신성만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하지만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되시고 탄생하심으로 인자, 곧 인성을 가진 사람의 아들이 되신 것입니다. 인자, 곧 인성을 가진 사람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삼십 세에 세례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을 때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을 입음으로 신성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신성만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시고 탄생하심으로 인자 곧 인성을 가진 사람의 아들이 되셨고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을 받고 신성을 가짐으로 이때부터 인성과 신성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것입니다. 이렇게 인성과 신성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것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로 나아진 것입니다. 인자 곧 사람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을 받고 신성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죽음에서 부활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여러분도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을 받고 죽음의 고통과도 같은 해산의 수고를 통해 구원을 얻어야 비로소 예수님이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것 같이 여러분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고 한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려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아멘. 결국 예수님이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어 하나님의 맏아들로 나아진 것이 바로 여러분을 예수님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아들들로 만드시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물이 인하고 만물이 말미암은 자에게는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저희 구원의 주를 고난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하심이 합당하도다. 아멘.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만물을 창조하시고 보존하시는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영광으로 인도하시려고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님을 고난을 통해 완전하게 하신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아멘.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님을 고난을 통해 완전하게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맏아들이 되셔야 했기에 죽음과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로 나아졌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신 사람들을 택하셔서 자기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미리 정하셨으니 이것은 그 아들이 많은 형제 가운데서 맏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미리 정하신, 하나님께서 택하신, 미리 아신 많은 형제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아셨습니까? 그렇다면 맏아들 되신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것처럼 여러분도 죽음의 고통과 같은 해산의 수고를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구원을 얻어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와 한 형제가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아멘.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와 한 형제가 되셨습니까? 어떻게 되셨습니까? 맏아들 되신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나아진 것 같이 여러분도 죽음의 고통과도 같은 해산의 수고를 통해 하나님의 아들로 나아진 것입니다. 이것은 십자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로 영접한 후에 죄사함과 의롭담이 실제가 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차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나아진다는 것은 맏아들 되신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나아진 것 같이 여러분도 죽음의 고통과도 같은 해산의 수고를 통해 하나님의 아들로 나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한 형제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영의 구원인 거듭남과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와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전인구원이 이루어진 신자만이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는 그의 사람을 통해 구원을 얻는데, 이 구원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 나아지는 구원입니다. 왜 시온교회를 통해 영의 구원인 거듭남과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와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전파하게 하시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사는 하나님의 아들을 낳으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입니다. 한 절 한 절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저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가라사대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아멘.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이 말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편 이 편 칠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아멘. 이 말씀이 언제 이루어진 것입니까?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신 후에 탄생한 날입니까? 아닙니다. 이날은 원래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님이 인자, 곧 사람의 아들로 탄생하신 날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잉태하고 탄생하신 것은 원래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님이 인자, 곧 사람의 아들로 탄생한 날이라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해가 되셨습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인자 곧 사람의 아들로 탄생하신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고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 곧 그리스도로 인정되신 후부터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셨어요. 그리고 죽고 부활하신 다음에 뭐예요? 그리스도가 되셨단 말이에요. 이제는 구원하신 자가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구원할 자에서 이미 구원하신 분이 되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를 믿느냐 그리스도를 믿느냐 이게 차이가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로만 믿는 사람들은 죄에서 구원할 자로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내 죄에서 나를 못 구원했어요. 그러니까 여전히 내가 짓고 있는 죄가 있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죄에서 나를 이미 구원하신 그리스도가 됐다는 걸 믿는 사람들은, 아, 모든 죄에서 주님이 나를 해방하셨지, 구원하셨지, 그래서 죄를 이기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로만 알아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그러니까 아직은 구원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스도가 되셨어요. 그러니 그때부터는 뭐예요? 여러분을 죄에서 다 구원하신단 말이에요. 왜? 그분이 그리스도가 되셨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습니까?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한 것입니다. 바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실 분으로 오신 예수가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리스도가 되신 것을 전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아멘. 사도들이 전한 게 뭐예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친 것이란 말이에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리스도가 되신 것이야. 그래서 너희를 모든 죄에서 완전하게 구원하신 분이야. 이걸 믿게 만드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전하시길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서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거하니. 아멘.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니 형제들이 저를 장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하여 영접하라 하였더니 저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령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하여 공중 앞에서 유력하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더라.
아멘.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탄생하신 예수님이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여 하나님께서 낳은 그리스도가 되신 것처럼 여러분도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에서 죽음의 고통과도 같은 해산의 수고를 통해 하나님께서 낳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셔야 합니다. 시편 이 편 칠 절입니다. 시편 이 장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는 말씀을 들었을 때는 탄생하셨을 때가 아니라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셨을 때입니다.
여러분도 이 사실을 믿습니까? 아니, 예수님이 지금 태어나는데 너는 내 아들이야, 이 얘기를 왜 하시냔 말이에요. 알아듣지도 못하는데요. 깐난 애기인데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리아에게서 잉태되시고 탄생하실 때 이 얘기를 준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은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그랬더니 예수님 탄생을 생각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때는 뭐예요? 인자로 오신 것이에요. 사람의 아들로 왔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성령으로 잉태하고 탄생한 인자, 사람의 아들이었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신성을 갖기 위해서는 뭐예요? 그래서 성령 세례가 임하고 성령 충만함이 왔단 말이에요. 그럴 때 하늘에서 뭐예요? 이는 내 기뻐하는 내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때도 낳았다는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언제 낳았어요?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니까 그때 내가 너를 낳았다 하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조차도 뭐예요? 죽음을 이기고 부활했을 때 하나님의 낳은 자가 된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기까지 가는 것이란 말이에요. 거듭나고 성령 세례 충만까지 와가지고 여러분의 해산의 수고를 하고 진짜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시는 이런 역사가 일어났을 때 하나님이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 그래요. 그때부터 예수님의 형제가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단계까지 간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는 말씀을 하나님께로부터 듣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에서 죽음의 고통과도 같은 해산의 수고를 통해 하나님께서 낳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죽음의 고통과도 같은 해산의 수고를 통해 하나님께서 낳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구원의 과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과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이 끝인 줄 알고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교회를 떠나는 신자들이 있어서 너무 안타까울 뿐입니다. 사랑하는 시온의 성도 여러분, 죽음의 고통과도 같은 해산의 수고를 통해서라도 하나님께서 낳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구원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영의 구원인 거듭남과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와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전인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죽음의 고통과도 같은 해산의 수고를 통해 하나님께서 낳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음의 고통과도 같은 해산의 수고를 통해 하나님께서 낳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구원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고 하시며 돌아가신 것입니다. 다 이루었다는 말씀 안에는 영의 구원인 거듭남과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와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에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희생을 통해 거룩하게 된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습니다. 이미 영의 구원인 거듭남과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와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영의 구원인 거듭남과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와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모든 것을 은혜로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히 영의 구원인 거듭남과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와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도 은혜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단지 믿음으로 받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 하나님을 사랑할 때만 주어집니다. 그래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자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먼저 사랑하셨다는 것이. 그래서 그 아들을 화목제물로 이 땅에 보내주셔가지고 화목제물로 십자가에서 달려 죽은 거 아닙니까? 그 이유가 뭐예요? 영의 구원, 혼의 구원, 몸의 구원 이루어지려고 하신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희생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은 뭐예요? 이 모든 걸 은혜로 받았다는 걸 믿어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영의 구원만 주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분은 이미 영과 혼과 몸의 구원까지 다 이루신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영의 구원인 거듭남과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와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은혜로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므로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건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할 때 바로 이 믿음이 생긴단 말이에요. 사랑을 해야지 아기가 나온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 사랑은 누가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먼저 사랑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고, 이 사랑을 깨달은 사람이 이 깨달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어떤 사랑을 줬냔 말이에요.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주셔서 여러분에게 영의 구원, 혼의 구원, 몸의 구원 다 주신 것이란 말이에요. 이 사랑을 깨닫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에 여러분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믿음이 생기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믿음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에게만 주는 것이에요. 내가 노력해서 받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날 이렇게 사랑하셨네. 내가 아무리 내가 노력해서 영의 구원, 혼의 구원, 몸의 구원 받으려고 그래도 안 됐는데 하나님이 그래서 자기 아들을 죽이셨네. 하나님이 날 이렇게 사랑하셨네 하는 이 깨달음만 얻으면 이 믿음은 저절로 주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랬더니 어, 난 영의 구원 받았네. 혼의 구원 받았네.
몸의 구원 받았네? 이게 그냥 믿어져 버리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런 믿음이 왔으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다 이 믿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 믿음을 통해 영의 구원인 거듭남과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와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은혜로 받습니다. 이것이 은혜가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는 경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신 목적이 영의 구원인 거듭남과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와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은혜로 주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믿기만 하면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기에 영의 구원인 거듭남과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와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은혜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걸 믿으니까 그 믿음을 의로 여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은혜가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한다고 하나님은 다 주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이 믿음으로 의롭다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의 구원인 거듭남은 이제 하나님의 씨를 받을 수 있는 여자, 곧 정결한 처녀가 된 것에 불과합니다. 여기에서 더 성장하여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의 신부입니다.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를 받고 주님의 신부가 된 후에 반드시 오는 시험이 있습니다. 주님과 한 몸을 이루는 아내, 곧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받기 전에 반드시 오는 시험이 있습니다. 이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면 주님과 한 몸을 이루는 아내, 곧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없기에 해산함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최종적인 구원에는 이룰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아들 중에 하나가 되어 영광에 들어가는 일에 실패하는 것입니다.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를 받고 주님의 신부가 된 후에 반드시 오는 시험이 무엇입니까? 주님과 한 몸을 이루는 아내, 곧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받기 전에 반드시 오는 시험이 무엇입니까? 바로 마귀의 간계와 미혹입니다. 그래서 부패해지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는 성령 세례 받은 다음에 왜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그 이유를 알았단 말이에요. 바로 마귀가 여기서 끼어드는 것이란 말이에요. 한 몸이 돼서 아내가 되지 못하도록, 성령 충만까지는 받지 못하도록 성령 세례 받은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 단계까지도 못 들어가는 것이 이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오늘 이 미혹을 깨닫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삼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뱀이 그 간계로 이와를 미혹해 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시작. 그러나 이브가 뱀의 간사한 거짓말에 속아 넘어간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이 부패하여 그리스도에 대한 진실과 순결을 저버리지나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아멘.
간계가 무엇입니까? 간사하고 교활한 꾀입니다. 뱀이 그 간사하고 교활한 꾀로 하와를 미혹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함으로 하나님을 떠나게 한 것과 같이 마귀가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를 받고 주님의 신부가 된 신자를 그 간사하고 교활한 꾀로 미혹합니다. 그래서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를 받고 주님의 신부가 된 신자의 마음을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결과 주님과 한 몸을 이루는 아내, 곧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게 합니다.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를 받고 주님의 신부가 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은 그리스도에 대해 진실하고 깨끗합니까? 마귀가 그 간사하고 교활한 꾀로 미혹하기에 죄 없던 하와가 넘어간 것 같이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를 받고 주님의 신부가 되었어도 죄의 몸이 남아있기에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을 당해도 다시 마음을 돌이켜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을 갖는다면 도리어 주님과 한 몸을 이루는 아내, 곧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 해산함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최종적인 구원에 이릅니다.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를 받고 주님의 신부가 된 후에 반드시 오는 시험을 잘 통과함으로 주님과 한 몸을 이루는 아내, 곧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받은 후에는 반드시 정절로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 노력이 해산의 수고와 같고 이 노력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최종적인 구원에 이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절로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정절로서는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을 갖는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는 노력은 그리스도의 믿음, 곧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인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함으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해산의 수고와 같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탄생하신 예수님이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을 받으신 후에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여 하나님께서 낳은 그리스도가 되신 것처럼 여러분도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에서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을 받음으로 죽음의 고통과도 같은 해산의 수고를 통해 하나님께서 낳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구원의 과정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성령 충만까지 다 거저 주신 것이란 말이에요. 이제 이 성령 충만까지 받아서 마귀의 시험이 온단 말이에요. 여기서 아담과 하와는 실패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기셨잖아요. 성령 충만까지 받아서 예수님은 이겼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사실 성령 충만까지 왔어도 넘어져요. 왜요? 근데 이 넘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이 깨닫게 만드는 거예요. 아, 내가 교만하면 안 되는구나. 성령 충만까지 받았어도 내가 더 깨어 있어야 되는구나. 그러면서 여기서 돌이킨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뭐예요? 이제 해산의 수고를 하는 거예요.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는 그 노력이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모든 말씀을 순종하려고 노력하면서 점점 거룩해지는 거. 이것이 바로 아들이 되는 구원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이런 아들이 되길 원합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